뭐 어쩔 건데? 뭐 어쩔 건데? 먹어. 어, 쏘리. 바이부터. 어, 다시 이거부터. 내가 끌려줄게. 내가 끌릴 거야. 걱정 마. 해봐, 해봐.
잠시만. 어, 야, 야, 저기, 뭐라지?
괜찮아, 괜찮아. 끝까지 해봐. 안 된다, 안 된다. 여기까지.
근데 아까 미코가 계속 거기 와드받긴 하던데.
이십시오. 이러고 있네.
<laughs> 아니, 아니, 저기 그 앞이라는 표시가 아닌데.
나 이제 궁 써. 궁.
어, 잠시만. 아이, 나 같이 갇혔다. 나이스.